Lag, 뒤처지다, 지체, 지연. Lag 하니까요, 다리. 아픈 다리를 이끌고서 다리 때문에 무리해서 뒤처진 거예요. Lag 때문에, 요걸 생각하세요. Lag 때문에 뒤처지다, 지체, 지연. Lag, 뒤처지다, 지체, 지연. 자, grim, 엄숙한, 암울한, 음산한. 자, 흉가에 가면은 영화에 나오는 흉가에는 꼭 그림이 걸려져 있어요. 어떤 그림이? 음산한 그림이, 암울한 그림이, 암울한, 음산한, 때로는 엄숙한 표정의 사진이 걸려있죠, 항상. 그래서 grim, 그림이 어때요? 지금 암울한, 음산한, 엄숙한 이런 뜻입니다. 자, 뜻을 암기할 때요. 저처럼 그림 하면은 암울한, 음산한, 엄숙한 세 개 다 막 암기하려고 하지만 곧이곧대로 암기하기보다도 그림이 좀 음산하고 음침하고 뭐 이런 느낌이다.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좀 엄숙한 그러한 표정도 있구나. 엄숙한. 저는 여러분들한테 가르치기 위해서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 그렇게 하려고 하면 시간 너무 걸려요. 그 단어의 느낌을 갖다 알고 있으면 독해할 때는 그 느낌으로 해석해야지 정확하게 엄숙한인가 암울한인가 음산한인가 언제 따지고 있어요? 읽다 보면 그 느낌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grim 하면은 그림이 어때요? 암울한, 음산한, 엄숙한. 자, shrink, 움츠리다, 오그라들다. 추운 겨울날 시린 손을 크 하면서 몸을 움츠리죠. 오그라들죠. 움츠리다, 오그라들다, shrink, 움츠리다, 오그라들다. Sovereign, 자주적인 독립된 군주 국왕 최고 권력을 가진 안중근 의사죠. 자, 이토 히로부미를 쏴버렸어요. 누굴 쏜 거예요? 일본의 최고 권력을 가진 군주 국왕을 쏴버린 거예요. 자, 왜? 조선이 독립되고 자주적인 조선을 위하여. 그죠? Sovereign, 누구를 쐈어요? 최고 권력을 가진 군주 국왕. 왜? 자주적인 독립된 조선을 위하여. 그래서 sovereign, 최고 권력을 가진 군주 국왕. 왜? 자주적인 독립된 조선을 위하여. 자, portion, 일부 부분 몫. 옛날에는 일꾼들한테 일한 만큼 쌀을 portion, portion, 퍼가지고 몫을 줬죠. Portion, 따라하세요. Portion, portion. 그래서 몫, 일부 부분을 줬다. Portion, 몫, 일부 부분. 자, ludicrous, 바보 같은 터무니 없는. 자, 얘가 누군가 뒤를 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뒤를 끌었어. Ludicrous, 누가 뒤를 끌었어? 바보죠. 지가 걸려놓고서 바보 같은 모습이에요. 터무니없는 모습이에요. Ludicrous, 누가 뒤를 끌었어? 바보 같은 모습, 터무니없는 모습.
자, traumatic. 자, 틀어, 팔을 비틀고서 매를 틱틱 선생님이 때리면은 학생은 어떻겠어요? 정신적 쇼크를 받겠죠? 정신적 쇼크에 대단히 충격적인. 자, 사실은 요거 여러분들 트라우마라는 거 많이 알죠? 트라우마. 요거의 파생어입니다. 정신적 쇼크에 대단히 충격적인. Traumatic. 정신적 쇼크에 대단히 충격적인. 자, rip off. 자, rip 동전 한 잎을, 한 잎을, 한 잎까지 off 하면은 무슨 뜻이야? 떨어져, 떼어내 이런 뜻을 갖고 있는 전치사죠. 또는 부사고. 그래서 동전 한 잎까지 떼어낸다. 세금으로 동전 한 잎까지 rip off 떼어낸다. 착취하는 거죠. 국민을 착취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객한테 동전 한 잎까지 떼낸다 해서 바가지 씌운다 할 때 그 바가지, 바가지 물품입니다. 그래서 한 잎까지 off한다. rip off, rip off. 착취 바가지. rip off. 착취 바가지. Refuge, 피난처, 피난 도피입니다. Refuge, 내빼지, 피난처로 내빼지. 따라하세요. Refuge, refuge, 내빼지. Refuge, 내빼지. 내뺀다. 즉 피난하는 거죠. 피난처, 피난 도피예요. Rent, 고함치다, 폭언하다. 자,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아주 어렵게 사는 주인공한테 건물주가 와가지고 렌트해 줬으면은, 요 렌트의 집세를, 렌트, 집을 렌트해 줬으면 임대료를 내야 될 거 아니야? 임대료란 뜻도 있어요. 집세, 렌트. 그래서 렌트 내놔 하면서 고함치다, 폭언하다. 렌트 내놔 따라해보세요. 렌트 내놔. 고함치다, 폭언하는 거예요. 고함치고 폭언하는 거예요. 돈 없으면 나가 하면서 렌트, 임대료. 그래서 고함치다, 폭언하다예요. 자, 복습해보죠. Lag, lag, 다리를 다쳐서 뒤처지다, 지체, 지연. Grim, 흉가에 있는 그 그림은 항상 음산한, 암울한, 그리고 엄숙한. Shrink, 자, 시린 손을 갖다가 크 하면서 움츠리다, 오그라들다. Sovereign, 누굴 쐈어요? 최고 권력을 가진 군주, 국왕. 왜? 자주적인 독립된 조선을 위하여. 자주적인 독립된. Portion, portion, 일꾼한테 쌀을 portion, 즉 몫을 준 거죠. 목 부분 일부. 그다음에 ludicrous, 누가 뒤를 끌었어? 바보 같은, 터무니없는. Traumatic, 트라우마에 대한 파생어라 그랬죠. 팔을 틀어서 매를 틱 때렸어요. Traumatic, 정신적 쇼크에 엄청난 충격에. Rip off, 동전 한 잎까지 떼어낸다. 국민들한테서, 즉 착취하는 거죠. 착취, 고객한테서 한 잎까지 떼어낸다. 바로 바가지죠. 그래서 착취, 바가지, 바가지 물품.
Refuge, 내빼지, 피난처로 내빼지, 피난처, 피난도피. Rent, 렌트비 내놔, 임대료 내야 하면서 건물주가 고함치다, 폭언하다. 자, 테스트. Lag, 뒤처지다, 지체, 지연. Grim, 엄숙한, 암울한, 그리고 음산한. Shrink, 움츠리다, 오그라들다. Sovereign, 최고 권력을 가진 군주, 국왕, 자주적인, 독립된. Portion, 몫, 일부, 부분. Ludicrous, 바보 같은, 터무니없는. Traumatic, 정신적 쇼크에 엄청난 충격에. Rip off, 착취, 바가지, 바가지 물품. Refuge, 피난처, 피난 도피. Rent, 고함치다, 폭언하다.
과학적인 해마학습법으로 빠르고 오래 암기되는 경선식 영단어.